네, SB에듀스톡의 SB입니다. 오늘 종목 리뷰 해볼 텐데, 일단 이오플로우가 저희 매매 대상이었고, 여기서 이제 음봉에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매매했던 것보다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저희가 처음 매매할 때가 한 이쯤, 아, 좀 더, 이쯤 되고, 그리고 추가 매수를 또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중을 어, 여기 여기에 이제 비중을 뒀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약 한 8% 정도 마이너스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현상으로 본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바이오가 강세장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오플로우가 그 시장 중심에 안에 있으니까 아직 유효하다 보이고, 이거는 오늘 마감을 하고 이제 내일까지 좀 괜찮은 흐름 예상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이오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지금 계속돼서 지금 바이오 강세장입니다. 네, 바이오 강세장이고 지금 DXVX 요게 지금 저희 시장 중심주 매매법에 대해 한해서 본다고 하면은 지금 대상은 아니지만 지금 첫 상한가를 이제 갖고 두 번째 상한가도 이제 좀 좋게 갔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또 풀리는 모습이 이제 어제처럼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런 모습조차 나오지 않으면서 좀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다만 얘는 시장 중심주가 아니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우리바이오, 펩트론, 샤페론 뭐 이렇게 지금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데 바이오 쪽으로 지금 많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트럼프 테마 그리고 바이오 테마 이렇게 두 가지 테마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트럼프 테마는 이제 바이든 이슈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보다는 지금 바이오 테마가 지금 강세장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우리바이오 요거 지금 상따 공지를 낸 상태이고, 이거 상따 안 가더라도 저희는 이거 종배할 겁니다. 네. 그래서 어, 다음 주 월요일까지 좀 지켜볼 예정이고, 음, 펩트론도 뭐 괜찮아 보입니다. 괜찮아 보이고, 자, 그리고 지금 단타 상승장이 조금 조심스럽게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 그 이유가, 자, 이거 보시면은 완벽한 개미털기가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고, 자, 여기서 지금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보이죠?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보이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6월 말인가요? 네. 6월 초네요. 6월 초, 그리고 5월 말, 이때부터 너무나 긴 상승장이 왔다. 그래서 이제 단타 하락장도 생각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계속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시작해서 계속 상승장이 왔었죠. 그래서 계속 상승장이 와서 생각보다 상승장이 너무 오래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좋아하기보다는 두려워했던 거를 많이 수강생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이렇게 강한 상승장이 오면은 강한 하락장이 올 텐데 그러면은 그 하락장을 버티기가 꽤, 꽤 힘듭니다. 네, 그래서 출금을 많이 해놓은 상태이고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스탠스는 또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긴 하락장이 왔었죠. 긴 하락장이 오고 나서 그리고 이제 상승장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상승장의 테마가 지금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바이오와 그리고 미국 대선주 이렇게 두 가지가 겹쳐 있는데 둘 다 정말 괜찮은 테마이고 저희 시장 중심주를 보는 관점을 한번 다시 수강생분들께서 되돌이켜 보시면은 매매 관점이 어디에 어, 어떤 테마에 어떤 비중을 두는지 어떤 등급을 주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시 보시면은 아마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꽤 강력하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기대가 됩니다. 지금 이 시점부터 이제 다음 주죠. 다음 주부터는 좀 기대가 되는 장세가 이어질 것 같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상승장에 계속 두려워하고 계속 출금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하락장이 끝나고 나서는 지금 긴 하락장 끝에 지금 진한 하락장이 왔죠. 지금 엄청 진하게 왔습니다. 그래서 개미들 다 털렸고, 그리고 우리 수강생분들도 많이 좀 이탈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이 오히려 기회입니다. 네, 기회이고, 여기서부터 시드를 늘려도 됩니다. 늘려도 되고 지금 강한 상승장이 올 것 같으니까 만약에 바이오 쪽에서 상승장이 나온다 그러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자, 다시 펩트론, 우리바이오, 샤페론 그리고 DXVX 요걸 보시면은 지금 거래 상위 종목에도 지금 포함이 되죠. 네, 그래서 펩트론, 삼천당제약, 샤페론, 우리바이오 이렇게 지금 대금 상위에서 꽤 많은 종목들이 지금 거의 상한가 근처에 지금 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부 다 바이오 쪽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승장이 좀 예측이 되는 것 같고 이 흐름이 이어갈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흐름상 지금 이어갈 것 같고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상당히 기대가 되고 여기서 다시 뚫고 와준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곧 요걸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아, 이거 상상만 해도 진짜 뭐 행복한 시나리오긴 하죠. 네. 하지만 뭐 어, 시나리오대로 뭐 갈 수도 없을 것 같고 예측은 하지 말되 그래도 어느 정도 좋은 흐름이 보인다. 네, 그 정도 공유를 드리고 싶네요. 네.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지금 상승장의 낌새가 보이는 게, 자, 라파스, CCS, 그리고 스카이문 테크놀로지, 이런 끼가 좋은 종목들이 지금 단체로 지금 계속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봉을 봐서 그런데 지금 분봉을 보시면은, 자, 라파스 오늘 음봉에 사서 음봉에 팔면 8%, 8%, 8%, 7%. 네. 지금 끼가 미쳤죠. 네. 지금 그리고 CCS도 보시면은 이거 기존에 끼가 엄청 좋았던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인다는 것 자체가 지금 다시 세력이 조금 활발하게 활동을 하기 시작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점을 비춰볼 때 좀 기대가 되는 장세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개미들은 안 들어왔죠. 개미들은 지금 두려움에서 지금 다 팔고 나왔습니다. 다 팔고 이제 뭐 미장을 가든 아니면 주식을 접든 그런 순간이 왔고, 지금 현재 살아남은 사람들은 이제부터 상승장을 좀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자, 그런 관점에서 저희 SB에듀스톡 지금 무료 체험하고 있습니다. 무료 체험하고 있고, 체험을 하고 이제 여기서 얻은 수익을 가지고 가입을 하셔도 됩니다. 네, 그 정도로 다음 주부터는 어느 정도 자신 있는 장세가 이어질 것 같고, 한번 체험해 보셔가지고 정말로 한 100만 원, 200만 원 가지고 저희가 수강료가 지금 19만 원이 될지 20만 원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이제 SB에듀스톡 3기가 끝나고 이제 4기가 시작이 되는데, 어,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만약에 괜찮은 것 같다 싶으시면은 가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아마 체험하시는 동안 뭐 100, 200만 원 가지고도 수강료를 뽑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이상 SB에듀스톡의 SB였습니다. 감사합니다.